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Tozi Korea 박준영 관장입니다.
제자 박성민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가드에서 상대방 다리를 캐프락이라는 기술로 submission 할 겁니다. 자, 기본 오픈가드에서 한쪽 다리를 안으로 넣으면서 보세요. 오른손을 상대방 발목을 잡으시면서 이렇게 옆으로 딱 갑니다. 자세가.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오른 다리를 밀어주시면서 상대방 무릎이 제 벨트 쪽에 오도록 만듭니다. 이렇게 밀면은 상대방은 손을 짚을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왼손으로 상대방 뒤꿈치를 잡으셔서 내 다리가 슬라이딩 하시면서 내 정강이가 상대방 오금 쪽에 오게 만듭니다. 이렇게. 자, 밀어서 상대방 발등이 내 골반에 일어나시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일어나시는 상대방이 못 돌게 상대방을 잡는 겁니다. 이렇게. 다리를 여기서 이렇게 삼각을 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삼각 거시면 상대방이, 잠깐만요. 이쪽 다리를 이쪽으로 놓으시면서 이쪽으로 놓으시면서, 그렇죠. 이렇게 돌아서 빠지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이런 식으로. 자, 다시 그렇죠. 삼각을 걸지 마시고 지금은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방금처럼 돌아보시죠. 예, 못 돌게 상대방을 잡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상대방 팬츠나 벨트를 잡으셔서 일어나셔서 상대방을 안는 겁니다. 이렇게 안으셔서 발등이 내 골반, 제가 상대방 오금 쪽에 정강이가 닿게 만드시고 그대로 안으셔서 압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예, 다리 안 잠그셔도 됩니다. 붙이고 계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다시 자, 오픈가드에서 한쪽 다리를 안으로 넣으시면서 손을 이렇게 막는 겁니다. 이렇게 상대방 발목이 내 어깨 쪽에 오게 만드시고 살짝 밀어주셔서 상대방 무릎이 제 벨트 쪽에 오게 만듭니다. 자, 손을 잡으시고, 죄송합니다. 뒤꿈치를 안으셔서 내리셔서 그대로 빨리 못 도망가게 잡는 겁니다. 잡으셔서 다리 바꾸셔서 못 도망가게 그대로 상대방 이렇게 안으셔도 되고, 뭐 이렇게 안으셔도 되고, 예. 뭐 상대방 다리 잡고 이렇게 안으셔도 뭐 찌개 상대방을 짜부러뜨려도 됩니다. 이렇게. 자, 다시 한 번만 더. 오픈가드에서 하나 넘어가 동시에 블로킹, 상대방 살짝 무릎 맞추시고 내리셔서 하나 일어나셔서 못 도망가게 상대방 앞으로 가려고, 예. 벨트나 팬츠나 이런 식으로 잡고 있습니다. 상대방 가보십시오. 예. 돌아보십시오. 예. 돌아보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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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 거 잡으셔도 되고, 잡으셔도 되고, 또는 쪼리 이 상태에서 예. 캐프락은 브라운 벨트부터 가능합니다. 주짓수에서는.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